아까 한번 깠어.
아 그래? 아 딜 거 하다 내 거든. <laughs> 우레메다.
얘도 있어, 블러디 듀크.
아 심할 걸 그랬나?
왜? 여기 뚫리면 좆대, 지메는.
근데 그 재미로 하는 거 아니야? 뚫릴 때까지는?
맞지? 근데 이제 순식간에 뚫.
괜찮은 거야?
<laughs>
아 좋다. 말 많은 라인한테 걸렸다. 아 <laughs> 수세복 수사대니까.
맥주. 맥주.
뭐야? 뭐야? 두 명 잡았어.
두 명 잡았다고?
어 왠지는 모르겠어.
어떻게 된 거야?
갑자기 머리 맞아주던데? 배웠잖아. 뭐야? 다 튀어나왔다 이거. <laughs> 애들 바퀴벌레 마냥 다 튀어나온다. <laughs>
<laughs>
우레메 우레메.
너다. 너 혼자.
왜 나한테 그래 이거?
살렸어, 살렸어.
아 힐 밴!
아, 힐 밴. 아, 진짜. 씨.
야 이거는 근데 솔직히 내 견제가 심했던 거지.
맞지.
아 자꾸 나한테 돌 던져 너. 씨발 나 개구리도 아니야. 왜 이렇게 한조공 안 좋냐? <laughs> 옛날 같은 위험이 아니야.
<laughs> 아, 한조는 그냥
뭐야?
뭐 바퀴벌레 패트릭이야.
이거 궁각인데 이거?
맞네.
아
아, 살려주고?
또 시그마 나만 본다 이거.
널 사랑해.
아 애초에 그 눈빛이 다르다니까? 그 일편단심 순애보 눈가를 하고 나를 본다니까. 와! 와!
와우!
역시 코비드! <laughs> 역시 코비드!
아, 어디까지 가?
너는 요즘
야, 쟤 저기 1거점까지 갔어. 저 버려.
과거로 회귀해버리는데?
아, 저 미친놈.
어! 내 머리. 바닥에 내 머리 있다.
너 죽었어?
어. 뭐 애들이 다 궁으로 틀어막는다. 나 초반에만 반짝 잘하고 지금 존재감 존나 없어.
<laughs> 한조 있냐?
<laughs> 나도 그러는데?
힐 안 줘도 되는데. 그러니까 그게 초짜라는 거야.
그렇긴 해. 야, 위도우 있다.
저격수까지 있어. <laughs> 저격수 발견이라고 제가 얘기했잖아.
<laughs> 아, 나 잡을라 그랬지.
그러니까 그거까지 왔잖아.
아, 서로 <laughs> 씨발. 아, 서로 나도 보였구나. 나만 제가 보이는 줄 알았나 보네. 난 바꿔버려. 갑자기 정크랫 해버려. 위도우 족같으면. 여기서 저기 허리를 끊을게 또.
오케이.
허리를 끊는 방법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이야.
아, 나 죽었다. 어, 나이스!
하고 여기서 끝나면 안 돼.
우리 아나 자가 없어. 힐러가 없어. 아난 있다. 아나 정신 나갔다, 지금.
와우, 막았다 이거.
막았어?
아니? 와, 아! 아니야. 아들 거 뺏은 아빠 왔어. 죽었어.
포탑이 해주고 있어.
나이스.
나이스! 포탑 때문에 포탑 캐리다. 포탑 애들이 앞으로 못 왔어.
오! 뭐야 저거? 오!